자, 이제 우리 공장, 이 공장을 차려야 하는데 공장은 문제로 아니에요. 해썹. 이 해썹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야. 요즘 해썹 없이는 식품 장사를 할 수가 없는데 이게 돈이 한두 푼이 들어가는 게 아니야.
아버지, 걱정 마세요. 그래도 저에게 다 계획이 있습니다. 해썹 인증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.
예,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해썹 인증이 얼마나 어려운데?
아버지, 전 공공해썹에 입주할 거예요. 세계 최초의 해썹 공유시설인 공공해썹에 입주만 하면 공사비, 컨설팅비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위생관리까지 알아서 다 해준다고요.
잠깐만. 컨설팅, 공사비, 해썹 유지 관리비, 공공해썹 입주 시 모두 다 무료.
이 자료를 보니까 진짜네. 이러다 한강 이남의 해썹 인증은 다 공공해썹에서 받겠는데?
네, 아버지. 그래서 저는 지금 입점 의향서 작성부터 할 거예요. 이거 작성하면 거의 200만 원 면제 혜택도 있다니까요.
오, 아들아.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. 지금 당장 신청하고 오너라.